안녕하세요. 구로척척의원의 장찬웅 원장입니다. 오늘도 청명부부한의원 김규탁 선생님 모시고 의학 지식을 퍼서 여러분께 날라드립니다. 오늘은 피부 노화를 늦추는 법에 대해서 얘기 나눠보겠습니다. 그래서 선생님, 한방적으로는 이 피부 노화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황제내경이라는 책에 보면 이런 문구가 있습니다.
예. 예.
여자분은 삼십 대 중후반부터 양면경이 쇠해진다.
예.
양면경이라는 것을 요즘 말로 표현하면 소화기능이 약해진다는 뜻입니다. 소화기능이 약해지면 얼굴에 잡티가 생긴다라는 내용이 있습니다.
예.
즉 여기에서 말하는 게 점점 나이가 들면서 위장, 소화기능이 약해질 때 피부는 노화가 심해진다. 그래서 저도 경험이 하나 있습니다. 제가 한의대를 들어간 예과 일 학년 때였어요.
예. 예.
저희 어머님이 피부에 검버섯이라고 하죠.
아, 예, 예.
검버섯이 심해가지고 예과 일 학년을 두고 아들아, 피부에 좋은 게 뭐 없겠니?
예, 예.
라고 물어보시더라고요.
예, 예.
제가 뭘 알겠습니까? 그래서 이런저런 책을 살펴보다가 십전대보탕 재료를 사가지고 어머님 이거 차처럼 끓여 드셔보세요 라고 하고는 저는 아무 신경을 쓰지는 않았어요.
아, 네네네.
어머니가 제 말을 믿고 이 년 정도를 물로 끓여 드신 거예요. 차처럼, 물 대신에.
와, 예, 이, 예, 이 년 동안 꾸준하게, 예.
네, 어머님 피부가 백옥처럼 변했습니다. 제가 직접 제 눈으로 보고 이제 그거를 확인을 하게 된 거예요.
예, 예, 예. 한치의 거짓이 없는 거죠.
그런, 네, 전혀 없습니다.
예, 예.
이게 노화와 연관이 있다라는 게 첫 번째 제 경험에서 얻은 내용이고요.
음, 네.
그래서 이 노화를 막아주는 게 그 약재들을 생각해 보면 기혈순환을 시켜주는 순전히 그런 약재였어요.
네네.
그 다음 두 번째, 소화기능을 개선시켜주는 약재였어요.
음,
이 두 가지만을 했, 꾸준하게 했습니다. 단번에 좋아지는 거야 뭐 피부에 여러 가지 요즘에 좋은 치료들이 있겠죠.
예, 예.
그런 것들을 해야 되지만 장기적으로 봤을 때 위장 기능을 개선시키는 것, 그리고 기혈순환을 도와주는 것, 이 두 가지가 가장 중요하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합니다.
음.
혈액순환을 돕는 것, 첫째 추천해 주는 것, 당귀입니다. 당귀.
아, 당귀.
당귀.
예.
뿌리는 보혈작용과 혈액순환 작용에 아주 뛰어납니다. 피부에 혈관을 확장시켜서 시커매져 있는 이런 잡티를 없애는 데 뛰어납니다.
음, 음, 혈액순환을 시키니까, 예, 쉽게 생각하면.
네네. 그 다음 두 번째는 생강이 좋습니다.
아, 생강이요.
네.
어,
아까 말씀드렸듯이 위장 기능이 약해질 때 노화가 심해집니다.
음.
그래서 생강을 꾸준하게 드시는 것을 저는 추천드립니다. 그 다음 마지막으로 하나 더 얘기하면 황기입니다.
아, 황기요. 예.
나이가 들수록 피부는 탄력도가 떨어집니다. 이 탄력을 시켜줄 수 있는 게 대표적인 게 한약재로는 황기입니다.
음,
그래서 황기, 당귀, 생강 이 세 가지가 가장 중요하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합니다.
음. 제가 사실은 선생님 예전 치료 사례에서 좀 인상 깊었던 게 뭐냐면, 피부가 아물지 않아서 굉장히 그 고통스러워하는 환자분들을 치료해 준 사례를 제가 예전에 설명을 들었었거든요.
네. 네네. 네네.
그걸 보고서 너무 신기했어요.
네.
왜냐면 병원에서도 해결을 못했는데 이거를 어떻게 보면 한약을 먹고서 피부 재생을 시켜 주신 거잖아요.
네네.
그러니까 이거, 아, 지금도 좀 궁금한데 좀 어떤 원리로 좀 이렇게 좀 해결을 하셨는지.
네네. 피부라는 게 아까 이제 다 설명을 드렸는데 복잡하게 생각하면 한없이 복잡해질 수가 있어요.
음,
재생력이 떨어진다.
음,
그 포인트를 하나 맞추는 거 하고, 그 다음에 그게 자꾸 염증이 나고 아프다고 하는 거는 분명히 염증 유발 요인이 있다. 그래서 우리는 염증 유발 요인을 제거하는 거 하나, 피부를 재생시키는 거 하나, 이 두 가지에만 포인트를 맞추면 됩니다. 보통 일반적으로 피부 치료를 할 때 실패를 하는 경우가 겉으로 보이는 거의 현상에 자꾸 따라가요.
음,
피부의 염증을 치료하려고 하는 거예요. 제가 봤을 때는 피부에 염증을 유발하는 요인이 몸 안에 있으니까 몸 안에서 찾는 거예요.
음,
어디가 문제가 있는지. 그러면 이런 부분들을 제거를 하면 염증이 극단적으로 줄어듭니다.
음.
그리고 재생이 잘 안 되는 게 결국 문제이기 때문에 재생을 확실하게 도와주면 의외로 쉽습니다.
네. 음,
그래서 약재들을 봤을 때 의외로 좋아진 경우는 피부약이 별로 없습니다. 어떻게 보면 그냥 소화제 아니면은 기운을 보충하는 인삼 이런 건데 이게 좋아집니다.
음. 제가 이렇게 좀 원리를 좀 생각해 보면, 저희가 이제 알코올, 술을 먹으면 사실 그것도 피부 노화를 가속을 시키거든요.
네네. 그렇죠.
근데 그 이유가 이 알코올을 분해를 해야 되잖아요.
네네.
근데 거기다 에너지를 쓰니까 쉽게 생각하면 피부 콜라겐을 재생할 수 있는 그, 그 여력이 없는 거예요.
네네. 네네. 그렇겠죠.
이게 사실은 한방적인 개념이라는 게 제가 생각했을 때는 한쪽으로 잘못 쏠려 있는 에너지를 좀 이렇게 끌어다가 좀 필요한 곳에 적재적소에 배치하는 개념이 아닌가, 예, 이제 이런 생각을 좀 합니다.
네네. 네, 맞습니다.
아, 선생님, 그리고 피부 트러블이 저처럼 많으신 분들이 있잖아요.
네네.
이런 분들이 예를 들면 뾰루지 같은 게 났다, 뭐 이럴 때 좋은 방법은 없을까요?
네네. 어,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지만 여러분들께 권해드릴 수 있는 거는 뾰루지가 나는 거는 전부 다 한방에서는 대장경의 문제로 봅니다. 그 대장경이 두 번째 손가락에서 이렇게 흘러갑니다.
요렇게 가서 얼굴까지 간다는 거죠?
네네, 얼굴까지 갑니다.
예.
그 중에 대표적인 혈자리가 바로 여기 합곡입니다. 합곡을 눌러보시면 이 뼈와 이 뼈 사이에 중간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음.
그리고 좋은 약재를 추천드리면 결국에는 뾰루지가 나는 건 전부 다 노폐물입니다.
네.
이 노폐물을 제가 아는 가장 좋은 약재는 탱자.
탱자.
네, 탱자를 한방적으로는 지실 또는 지각이라고 합니다.
음. 네.
이 탱자를 과량 드시면 위를 상할 수가 있으니까 탱자를 이 그램 정도를 물에 끓여 가지고 하루 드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음. 자, 피부 노화에 대해서 좋은 내용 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저희는 다음번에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고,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